이천십육 년 모든 건물의 재도색 작업을 실시해 빨판호 등 원색으로 칠해놓아 복도가 아주 알록달록해져 인테리어는 좋은 편이라고는 할 수 없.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일외고 홍보단
디에스에이입니다.
저는 사십일 기 불어과 신유정.
저는 사십일 기 사업과 양준석.
저는 사십일 기 러과 김일영입니다.
저는 사십 기 중어과 오한솔입니다.
사십 기 중어과 강준상입니다.
사십 기 불어과 안혜원입니다.
지금부터 대일외국어고등학교를 검색해보겠습니다. 건학이념, 국제화 시대의 미래 한국의 주역이 될 창의적 인재 육성.
맞지 맞지.
그렇지.
아, 그럼요.
역시 대일외고.
예. 어, 대일외국어고등학교는 서울특별시 정-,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외국어고등학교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개교한 대한민국 최초의 외국어고등학교이며 가장 명
아, 너무 역시 우리 학교.
어, 최초. 와, 최초.
가장 대표적인 명문 특수목적 고등학교입니다. 아, 맞죠?
맞죠, 맞죠.
예. 그리고 이천육 년 서울권 외고 최초로 기숙사를 개설해 운영하고 있으며
기숙사 사시는 분 기숙사 장점 좀 얘기해 주세요.
아, 제가 기숙사에 사는데요. 일단 기숙사는 일찍 안 일어나도 된다는 점이 진짜 큰 장점이에요.
자, 큰 학생분들 몇 시에 일어나시죠?
저는 여섯 시 반에.
오.
저는 여섯 시에 일어납니다.
저는 일곱 시 십 분에 일어납니다.
와. 저는 일곱 시 십 분에 학교 도착합니다.
조식 어떻게 나와요?
아, 조식 맛있죠?
되게 집밥처럼 나오고 중식이 제일 맛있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어. 그때 첫날 중식이 정말 그
아,
맞아요.
나와가지고
진짜 반했습니다, 저는.
아, 그날 딱 와서 아, 대일외고 오기 잘했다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아, 교가.
교가 및 상점.
자, 교가.
교가 아시나요?
아. 배달의 정. 합니다.
아, 이게 비하인드가 또 있죠.
배달의 민족 저희.
아, 배달의 민족.
<laughs> 그렇죠, 배달의 민족입니다.
많이 이용하시나 봐요.
아, 저는 쿠팡. 네, 동복의 경우 마이, 바지, 치마는 갈색이고 조끼는 베이지, 넥타이는 오렌지색이며 생활복은 남색 긴팔, 반팔이 있고요. 이거죠. 지금 저희가 입고 생활복.
맞습니다.
그리고 정복 이외에도 학교 후드 집업 및 가디건이 있다. 아, 또 저희가 후드 집업이 예쁘죠, 저희가.
맞아요.
한동안 인터넷에서 교복이 예쁜 학교로 대일외고가 꼽혔을 정도고.
아, 그쵸. 아, 맞아요.
예, 그렇죠.
진짜 저희 진짜 교복 이쁩니다.
진짜 홈페이지 딱 보고 교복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이 학교 너무 오고 싶다.
아.
아, 맞아요. 그쵸.
진짜요?
네, 진짜.
진짜네요?
학과 천구백팔십사 년 설립 당시에는 독일어, 프랑스어, 일본어, 스페인어 등 네 개의 과로 운영되었다고 합니다.
저희 학과가 총 몇 개로 구성되어 있죠, 지금?
여섯 개죠.
네.
네.
독일 중세가.
네. 네?
뭐 그쵸.
네, 그쵸.
네, 설명.
프랑스어, 독일어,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 러시아어 이렇게 여섯 개가 있습니다.
각자 전공어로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외국어.
Hola, buenas tardes. Mi nombre es Yang. 어, mucho gusto.
Bonjour, je m'appelle 유정.
Здравствуйте, меня зовут Екатерина. Можно просто Катя. 여기까지.
아, 예. 학생 숫자에 비해 학교 건물이 많아 교육 공간이 넓으면서도 복잡하다. 이천십육 년 모든 건물의 재도색 작업을 실시해 빨판호 등 원색으로 칠해놓아 복도가 아주 알록달록해져 인테리어는 좋은 편이라고는 할 수 없다.
아,
아니, 저희는 충분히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왜, 왜,
수정해달라고 하세요.
아마 홈페이지 들어가서 사진 보시면 생각이 바뀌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되게-
예. 또한 학교 현관문을 전부 오래된 철문에서 자동문으로 교체했으며 건물 내부의 문도 교체하였다. 저희 주말에 이제 제가 가끔씩 학교에 공부하러 오면은 이제 문을 학생증을 찍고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 브이아이피 된 느낌 들어가지고.
아,
아, 주말에도 학교 나와서 공부할 수 있어요?
어, 그럼요. 저희 학교는 이제 또 주말에도 학생들의 자습을 위해서 항상 학교를 개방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오실 수 있습니다. 본관입니다. 본관은 층이 총 다섯 개가 있고요. 삼 학년 교실, 뭐 무용실, 인터넷 강의실. 저희 또 인터넷 강의도 학교에서 볼 수가 있죠.
아, 그쵸.
또 혹시 인강실보다 본인 태블릿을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은 태블릿실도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다음 어학관입니다. 저희가 또 회화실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 어학관.
그쵸.
어학관 사 층은 층 전체가 에프오지라는 어 이거 영어 발음 좋으신 혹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어, 네.
예. Foreign Language Only Zone. 외국어 전용. 그렇죠. 저희가 또 저희 학교의 자랑 중에 하나가 에프오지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프오지 혹시 좋아하시나요?
처음 들어왔을 때는 영어로 말하는 게 좀 부담스럽기도 했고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같은 모든 친구들이랑 계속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영어로 대화를 나눠보니까 영어로 말하는 게 좀 더 적응이 돼서 예전보단 능숙하게 하지 않나.
어, 네, 저도 진짜 영어로 회화가 안 됐는데 이게 매주 하니까 확실히 느는 게 저도 느껴졌었습니다.
그리고 에프오지 주제 중에서 영어 회화 표현을 사용한 주제도 몇 가지 만들어져 있어서 영어 표현을 익히는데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어, 맞아요.
외국어 교수부가 위치한 층이기 때문에 원어민 교사들이 가끔 등판하기도 한다. 그렇죠. 저희가 또 원어민 교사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예. 아, 예, 저희 학교가 거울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거울 자주 보시나요?
단체 사진 찍기가 되게 좋아요. 거울이 커가지고.
야자 끝나고 항상 셀카 찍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북적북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숙사죠. 저희 학교가 또 기숙사가 있는 학교로 유명하기 때문에 기숙사 실제로 이용하시는 분으로서 네.
어떤가요?
어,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생각 엄청 쾌적하고 되게 공부하기 좋은 그런 환경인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네.
냉장고가 있어요?
네, 냉장고 있습니다.
어, 진짜. 아.
저희 저번에 수박 화채를 만들어 먹었거든요.
수박화채요?
그게 돼요?
공개해도 되는 건가요?
어.
이거 나가도
공개해도 되나요?
아, 근데 이게 먹을 수 있는 시간에.
아,
아,
네.
아, 따로 정해져 있구나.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다 수박을 넣어놓고 열심히 파서 먹었던 그런 추억.
아, 부럽습니다, 정말.
너무 좋겠네요.
그 다음 식당입니다. 저희 학교의 또 자랑 중 하나가 급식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가장 기억 남는 급식 메뉴 있으신가요?
저는 파스타가 두 개나 나온 그 날이 너무
아,
아,
기억에 남아요.
<laughs> 진짜 진짜 신기했어.
오일 파스타랑 토마토 파스타가 나왔어요.
네.
그쵸, 그쵸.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저 말할 게 있는데요. 저희 학교 영양사 선생님께서 정말 엠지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교 급식에 막 망고 사고도 나오고, 그리고 그 아망추라고 혹시, 혹시 아시나요?
어, 맞아요.
음,
아이스티에 망고 추가라고 아망추가 나오기도 하고요. 정말 엠지 하십니다.
저희 마라탕도 나오는데 맛있어요.
네. 네. 다들 학교 마라탕이라고 하면 좀 맛없을 것 같잖아요. 근데 진짜 그냥 네.
맞아요. 파는 거랑 별로 차이가 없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도서실. 저희 학교가 또 도서실이 있죠, 또. 혹시 도서관 자주 이용하셨나요?
저희는 과제 같은 거 할 때 책을 참고해야 되는 경우가 많았어서 도서관에서 자료 같은 거 찾아보면서 과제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 저도 이제 모과들 작성 때문에 책을 빌리러 도서실에 갔었습니다. 네, 그 다음 운동장입니다. 전교생을 수용하기는 충분히 넓고 그래서 매년 초 전교생 상견례 행사가 열리는 곳이다.
그쵸.
근데 상,
상견례가 무슨 행사죠?
상견례가 이제 전교생들 일, 이, 삼 학년들이 모두 운동장으로 가가지고 대규모로 인사를 하는 약간 그런 정도의 행사였는데 요즘에는 편지를 일, 이 학년들 사이에서 주고받는 문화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아,
혹시 편지.
네, 직속한테 줬는데 직속 후배도 너무 좋아하고 제가 받은 편지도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귀여워서 네, 직속 사랑합니다.
야자 쉬는 시간에 학생들이 산책을 하러 대거 몰려 나온다.
아, 너무 좋죠.
야자 하다 보면은 또 이제 피곤하고 힘들고 그런데 한번 운동장 나와서 산책하면은 또 재충전 돼가지고 하루를 버티는 원동력이 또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대일외고에서는 그 밤 산책을 도는 것을 회전초밥을 돈다고 하죠.
아, 맞아요. 계속 뺑뺑이 돈다고 해가지고 비슷해서.
아, 그리고 일, 이 학년 학생들의 경우 봉사활동의 일환으로서 중학교로 학교 설명회를 가기도 하는데 제가 작년에 갔을 때 되게 많은 중학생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매우 뿌듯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저희 중학교 출신 선배분들께서 대일외고 소개하러 오셨을 때 그때 너무 인상 깊었어가지고 그때 대일외고 오기로 저는 결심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대일 한마당, 아, 또 저희 학교 자랑이죠.
아,
대일 한마당.
맞아.
매년 오월마다 잠실학생체육관에서 저희가 또 체육대회를 열죠.
맞아요. 정말 넓은 곳에서 원래는 운동장에서 하잖아요, 보통. 근데 이렇게 체육관을 빌려서 한다는 건 정말 스케일이 남다릅니다.
그렇죠.
중간고사가 끝나고 지칠 때쯤 이제 딱 이렇게 행사를 해주거든요.
중간고사 끝나고. 맞아요.
이번엔 서양이 이겼습니다.
네.
박수를 칠 수 없네요. 어떻게 생각하시죠? 동양으로서?
아, 저희 사실
아, 저 때문이라고요?
아, 하지만 내년부터는 또 저희 국제가 이길 거기
아, 그럴 일은
아, 절대 아니죠,
때문에
없죠.
절대 아니죠.
절대 안 뺏기죠.
아, 이게 응원이 중요합니다. 저희 응원을 열심히 합니다.
아, 저희
매년 응원합니다.
응원단 한번 불러볼까요?
지금요?
예.
여기서요? Der des dem den die der der die das des dem das die der den die Western Western 빅토리아 약간 이 정도.
아.
오, 원래 불어과가 독일어도 할 줄 알고.
하지만 국, 국제화과한테는 안 되죠.
정말 외고.
저희 또 뱃노래가 또
저희
아, 맞아요.
멋있지 않습니까?
정말 멋있는 응원.
네, 뱃노래요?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두 분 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빰빰빠밤빰 빰빰빠밤빰 빰빠밤 빰빰빠밤빰 흘러가는 한마당 아래 국제가 나간다.
아,
와. 아까 이 후배 친구들이 국제랑 서양을 해줬는데 동양을 아직 못 들어서.
아, 여기
<laughs> 네?
겸손. 겸손 힘들어.
정말 공부만큼이나 체육 활동도 열심히 하는 그런 대일외국어 고등학교입니다.
그렇죠. 아, 이날 한 번 한마당 하고 나면은 정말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는 느낌이 듭니다.
그때 목이 쉬었어요.
<laughs>
응원하느라 나간 것도 없는데.
응원 열기가 정말 진짜 장난 아닙니다.
맞아요.
아, 그다음 종합예술제.
종합예술제
아, 저희가 또 얼마 전에 종합예술제를 했었죠.
어떻게 진행하죠? 일 일차랑 이 일차로 나눠져 있죠?
일 일차엔 공연 동아리가 아주 멋진 공연을 보여주고요. 이 일차에는 전시 동아리들이 다양한 부스를 꾸며서 준비를 합니다.
그다음 language fair. 아, 저희 language fair 어떡하죠? 저희도 안 해봤는데. <laughs>
아직 이 학년.
이제 학기 말에 진행하는 Language Fair라는 축제가 있는데요. 기말고사 끝나고 이제 십이월 달쯤에 모두가 각자 전공어로 합창 노래를 연습을 하는데, 불어과는 그때 어떤 노래를 연습했죠?
불어과는 그때 겨울왕국 투의 오에스티인 Show Yourself라는 곡을 했습니다.
저는 일 학년 때 칠 반이었는데 저희는 마흔한 번째 고백이라는 그 노래를 중국어로 한번 불러봤습니다.
저는 육 반이었는데 그 주토피아의 Try Everything이라는 오에스티를 중국어로 했습니다.
그래서 language fair 기간에 다들 야자 시간까지 남아서 회화실에서 이제 연습을 하는데 그게 정말 낭만 있고 그때 친구들이 다들 너무 친해져서 너무 좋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제 Language Fair는 이제 일 학년 행사들이 끝난 후 이제 이 학년들은 뭘 준비하죠?
이 학년들이 이제 세계문화축제라고 해서 부스를 준비하죠. 각 전공 나라에 맞는 문화를 담은 부스를 열기 때문에 일 학년들도 와서 많이 즐깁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선배들을 구경 갔는데 그 밤마다 구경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아, 방과후 학교가 있죠, 저희
뭔가
아, 그렇죠.
학교는.
저희 또 방과후 학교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학원을 다니고 있지 않아서 방과후 학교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사교육 없이 공교육으로만으로도 학교 수업을 따라갈 수 있다는 그런 자기주도 학습을 하기에 정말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는 우리 대일외고.
혹시 방과후 학교 어떤 거 수강하셨었나요?
저 이번에 좀 부족한 걸 채우고자 해서 전공어랑 수학으로 네 개를 다 들었는데 실력 향상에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영어랑 수학을 했었는데요. 이 학기 수학 내용을 혼자 공부하는 게 좀 암담했었는데 학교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시니까 그 부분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었습니다.
방과후 학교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니까 대일외국어고등학교 오시면 방과후 학교 열심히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방학 때 독서 토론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죠. 학기 중에 이제 저희가 또 공부를 하고 하다 보면은 독서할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는데요. 방학을 이용해서 이렇게 독서 토론을 통해서 생기부도 열심히 채울 수가 있고 또 이런저런 책들을 읽어보면서 다양한 마음의 양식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저희 홈페이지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아, 여기 뜨는 거 누구 사진이죠?
저희 홍보단이죠.
아, 그렇죠. 다 홍보단이죠.
그렇죠.
그 다음으로 저희 대일 언론 활동이 있는데 저희 학교에 영어 기자단이 있죠. 혹시 아시나요?
프레스라고 하잖아요.
네, 그쵸.
저 아이들 프레스인데, 아, 네.
네. 아, 진짜요?
아무래도 그 저희가 영어로 기사를 쓰다 보니까 자기 관심 분야랑 엮어서 생기부 채우는데도 좋은 활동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저희 학교에 이렇게 대일 갤러리라는 창이 따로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연 동아리의 모습이에요.
아,
와, 여기 이제 드라마 클럽이 나오겠죠?
네.
여기서 한 소리가. 그리고 이 일차 종합예술제 때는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부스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학교에 아이문이 있죠. 아이문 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주 오,
와, 영어 천재시군요.
아니, 어, 아이문이 이제 모의 유엔이라고 해서 한 명씩 각자 국가 대사를 맡고 토론을 하는 건데 아무래도 좀 진짜 모의 유엔처럼 진행되다 보니까 현장감도 있고 되게 영어로 말하면서 재밌었어요.
<laughs> 올해 아이문 주제가 뭐였나요?
올해 그 팬데믹 이후 노동시장 변화였어요.
아, 아, 그리고 저희 학교에 동교동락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동교동락 프로그램은 어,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멘토링을 하는 그런 활동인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 있네요.
오,
<laughs> 제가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뿌듯하고 네, 너무 좋습니다.
좀 귀여울 것 같아요.
네, 이거 저예요. <laughs> 그리고 에프오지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스터디룸에서도 이렇게 하고 진짜 다양한 장소에서 이렇게 활동을 합니다.
어디서나 할 수 있죠.
반에서도 하고 이렇게 운동장에 앉아서도 와 진짜 이게 저희는 너무 흔한 풍경이라서 아 저희가 또 상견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이때 학급회장 임명장도 수여를 하고 교장 선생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편지를 교환하는 모습입니다.
아,
네, 이 정도 합시다. 그러면 인사하고 끝낼까?
네.
지금까지 대일외고 홍보단
지금까지 대일외고 홍보단
디에스에이였습니다.
디에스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오 공화국 시절인 <laughs> 천구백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조명하자.
아, 저 까먹었어요.
알잖아. 알잖아.
아, 제가 그때 아파가지고 한바닥을 참 못했어요.
무슨 소리?
나 중학과. 중학과 아니죠?
저는 서울갑니다. <laughs>
서과.
아, 예.
기장님?
아, 잠깐만.
어, <laughs>